국내 반도체 시장의 4분기 성적 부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경기 둔화와 수요 감소 등으로 내년 상반기까지 침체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부가 도시계획을 개선키로 했습니다. 고성장 시대에 세워진 도시계획을 인구 감소 또 저성장 시대에 맞춰 다시 세운다는 방침입니다. 하나금융지주가 내년 중점 추진 과제 달성을 위한 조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젊은 리더를 전진 배치하며 안정보다는 이 공격적 영업을 위한 조직 개편이란 분석입니다. 가상자산 과세 시점이 내년에서 2년 더 미뤄졌습니다. 과세가 시작되는 2025년까지 면밀한 조세 인프라 구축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SEN 경제라이브 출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서정덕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국내 주요 반도체 업체가 경기 둔화 또 수요 감소 등으로 인해 올 4분기 부진한 성적표를 받아들 것이란 전망이 나오죠. 사실상 비상경영체제에 돌입하는 등 돌파구를 찾고 있는데 업계에선 내년 상반기까지는 반도체 시장 침체가 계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설석용 기자입니다.
경기 둔화와 수요 감소 등의 여파로 반도체 시장 암흑기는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업계에선 메모리 반도체를 주력으로 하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올 4분기 성적이 부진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금융정보업체 FN가이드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올 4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는 7조 3,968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6.7% 줄어들 것으로 추정됩니다. 내년 1분기와 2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도 각각 6조 1,817억 원과 5조 8,214억 원을 기록해 올해보다 55% 이상 급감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의 경우 4분기 영업손실 전망치가 6,430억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적자 전환할 것이라는 암울한 진단이 나왔습니다. 미국 최대 메모리 반도체 생산업체인 마이크론도 7년 만에 적자로 전환하는 등 세계적으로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자 메모리 반도체 시장 역시 불황이 계속될 거란 관측입니다.
그 메모리는 서버 시장 투자를 안 하니까 매출이 적어질 것 같고, 시스템 반도체는 저희가 규모가 좀 많지 않으니까 좀 어려움이 있고, 비메모리 쪽은 전반적으로 IT 쪽에 수요가 주니까 시장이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가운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는 사실상 비상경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22일 삼성전자는 글로벌 전략회의를 개최하고 내년 반도체 시장 전망과 위기 극복 방안을 모색한 것으로 알려졌고, SK하이닉스는 TF 운영과 함께 내년 투자 규모를 올해보다 50% 이상 줄이기로 했습니다. 한편 업계에선 데이터 센터와 전자제품의 회생, 반도체 생산업체들의 공급 조절 등으로 내년 하반기 반등에 대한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설석영입니다.
정부가 인구 감소와 저성장 시대에 맞춰 도시계획을 다시 개선합니다. 현행 도시법은 고성장 시대에 세워졌기 때문에 현 상황에 맞게 대응하긴 어렵다는 지적을 받아왔기 때문으로 풀이되는데요. 이지영 기자입니다.
정부가 저출산과 고령화 시대를 맞아 소멸도시에 적용할 수 있는 도시계획 지침을 다시 세운다는 방침입니다. 국토교통부는 인구 감소 및 저성장 시대 도시 군 기본계획 제도 개선 방안 연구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도시계획은 우리나라 인구가 지속적으로 늘던 고성장 시대에 세워졌습니다. 하지만 저출산과 고령화에 따른 인구 감소 시대에 접어들면서 과거의 지침으로 대응이 어려워지자 이에 맞는 도시계획을 다시 세워 대응하겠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국토부는 우선 계획인구 추정 방식 기준 개선을 검토합니다. 교통의 발달로 관광 등 주기적으로 왕래하는 생활인구 등의 새로운 인구 개념을 고려해 인구 감소 지역에서도 도시개발과 기반시설을 확충하겠다는 겁니다. 또 새로운 도시 유형을 신설합니다. 성장형이었던 현행 유형을 성숙 안정형으로 바꾸겠다는 건데 인구와 고용이 정체되거나 감소하는 상황을 반영하겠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고성장 시대에 수립되었던 정책들이 저성장 시대에 맞게 수정되는 것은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이 되고.
행정안전부는 지난해 시군구 89곳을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 고시했습니다. 이 중 수도권 지역에선 가평군, 연천군, 강화군, 옹진군 등 4개 지역이 포함됐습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하나금융지주가 새롭게 조직을 개편했습니다. 이 가운데 하나은행은 70년생 젊은 리더들을 대거 발탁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내년에 안정보다 공격적인 영업을 위한 조직 개편이란 분석입니다. 김수빈 기자입니다.
하나금융지주가 내년 중점 추진과제 달성을 위한 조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하나금융그룹은 디지털 금융혁신, 글로벌 위상 제고, 본업 경쟁력 강화 3대를 목표로 부회장 3인 체제로 조직을 개편합니다. 먼저 박성호 신임 부회장이 디지털 부문을 맡아 신사업을 발굴할 예정입니다. 이은형 부회장은 글로벌 부문을 맡아 ESG와 브랜딩 전략을 추진하고 강성묵 부회장은 비즈 부문을 맡아 금융업의 핵심 역량을 제고합니다. 특히 하나은행은 영업력 강화에 방점을 뒀습니다. 먼저 영업조직의 효율성 제고를 위해 지역 기반 영업조직으로 전환을 단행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앙, 영남, 호남 등 총 4개의 지역 영업조직을 갖추게 됐습니다. 본점 조직의 자체 영업 기능도 강화합니다. 기존 기관사업본부를 기관 영업그룹으로, 금융기관 영업유닛은 금융기관 영업부로 각각 격상했습니다. 이 외에도 사회적 역할 강화를 위한 ESG그룹, 인재 확보 취지의 HR 지원그룹, 손님과 현장에 중점을 둔 브랜드 채널본부 등이 신설됐습니다. 이번 임원 인사는 성과와 전문성을 중심으로 70년생 임원을 전진 배치한 점이 특징입니다. 김영일 경영기획그룹 부행장의 경우 1971년생으로 최연소 부행장입니다. 하나은행 관계자는 출신과 연령에 상관없이 성과가 우수한 인재를 임원이나 본부장으로 등용했다며 이번 조직 개편 및 인사를 통해 현장과 손님 중심의 경영체제를 공고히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서울경제TV 김수빈입니다.
가상자산의 과세 시점이 내년에서 2025년으로 2년 미뤄졌습니다. 아직 시장의 준비가 덜 됐다는 건데요. 2년 뒤엔 혼란을 겪지 않도록 과세 체계와 관련법에 대한 확실하고 또 세밀한 정비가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미현 기자입니다.
여야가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를 2년 연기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예정대로라면 5일 뒤부터 가상자산으로 얻은 이익이 연간 250만 원을 넘을 경우 초과분의 20%를 세금으로 내야 했습니다. 과세가 유예됨에 따라 2025년까지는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국회에 따르면 여야는 아직 가상자산업권법이 마련되지 않은 가운데 과세를 위한 시스템도 제대로 구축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최근 연이은 악재로 가상자산 시장이 크게 위축된 데다 해외 거래소로의 투자자 이탈 우려도 고려했습니다. 과세 시점이 미뤄지면서 가상자산 업계는 일단 한숨 돌린 분위기입니다. 다만 해외도 가상자산 제도화에 발맞춰 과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만큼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들도 과세 인프라 구축을 서두르기로 했습니다. 업계는 아직 가상자산 취득금액 등 과세 정보를 확보하는 데 필요한 시스템이 완벽하게 갖춰지지 않은 상황.
2년의 시간이 생긴 만큼 업계 입장에서는 보다 빈틈없는 조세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세로 인한 투자자 혼란이 큰 만큼 시장 불확실성을 줄이기 위해선 정부의 일관된 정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미 결정된 사안에 대해서 이거를 끝까지 끌고 가서 불확실성을 키운 거잖아요. 그런 불확실성을 정부가 키워야 할 이유가 어디도 없고 자꾸 그러니까는 정부의 행동에 대해서 베팅을 하게 만들거든요. 그거는 피해야 안 되는 거죠.
또 과세가 미뤄진 동안 산업 육성과 투자자 보호 제도도 탄탄하게 갖춰져야 투자자 소득에 대한 실질적인 과세가 가능할 거란 목소리도 높습니다. 서울경제TV 김미연입니다.
삼성생명법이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해당 법안으로 삼성전자 매물폭탄이 쏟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삼성생명법은 무엇이고 주식시장엔 어떤 영향을 가져올지 알아봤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보험업법 개정안, 이른바 삼성생명법. 국회가 2014년 첫 법안 발의 이후 8년 만에 논의에 착수했습니다. 이는 보험사가 보유한 주식과 채권 등의 자산을 처음에 산 가격, 취득원가가 아닌 현재 시가로 바꾼다는 게 골자입니다. 현재 보험업법은 보험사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특정 계열사 주식을 총자산의 3% 이상 보유하는 것을 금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이 삼성전자의 주가를 끌어내릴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생명은 삼성전자의 주식을 8.69% 보유하고 있습니다. 취득원가는 5,444억 원에 불과하지만 이를 시가로 바꾸면 30조 원이 넘습니다. 삼성생명의 총 자산 10%에 육박하는 만큼 결국 3%를 제외한 26조 원에 달하는 물량을 팔아야 하는 겁니다. 정부가 7년 유예 기간을 준다고 해도 연간 3조 원대 삼성전자의 물량이 쏟아지는 상황. 이에 국민 주식으로 불리는 삼성전자의 매물 폭탄이 쏟아지며 삼성전자 주가가 하락해 소액주주들이 피해를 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이와 함께 해외 자본 침투에 따른 이재용 회장의 지배력 약화 우려와 반도체 투자금이 경영권 방어를 위해 자사주 매입에 들어가는 것 아니냐는 등 다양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도 부정적인 의견이 주를 이룹니다. 최남곤 유안타증권연구원은 보험업법 개정 이후 삼성그룹 내 일련의 지배구조 개편이 삼성생명과 삼성전자, 삼성물산 일반주주 입장에서 득이 될 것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삼성생명 주주 실익에 대한 의문도 생깁니다. 이미연 신한투자증권연구원은 유배당 계약자의 배당 지급과 법인세 납부, 삼성전자로부터 수취하던 배당 수익률 약 3%까지 감안할 때 삼성전자 지분 처분은 중장기 이익 흐름을 훼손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오늘이 연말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매수일이었죠. 내일이 배당락일인 만큼 시장 흐름은 어떨지 또 어떤 매매 전략을 취해야 하는지 투자자들의 관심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윤혜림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배당락일을 하루 앞둔 오늘 코스피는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전일 대비 0.68% 오른 2332.79포인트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배당락일은 주식 매수자에게 배당의 권리가 없는 날로 기업 배당금만큼 내려간 가격으로 개장합니다. 이런 현상을 배당락 효과라고 부릅니다. 한국거래소는 매년 배당락 전일 배당금이 전년과 같다는 가정하에 이론 현금 배당락 지수를 발표해 시가 하락 수준을 제시합니다. 증권가에선 올해 큰 폭의 지수 하락 때문에 배당락 효과는 더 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아마도 시가총액 하락폭이 훨씬 크기 때문에, 그렇죠. 배당은 뭐 한 5% 정도 줄어들 것 같은데 시가총액은 작년보다는 30% 줄었으니까 이맘때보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이제 배당락 효과가 훨씬 크겠죠.
지수 하락 예상에도 코스피는 대체로 배당락일 이론가보다 높은 수준에서 개장해왔습니다. 이에 올해도 배당락 전일 종가 매수, 배당락 당일 종가 매도 전략은 유효하다는 분석입니다. 김종영 IBK투자증권연구원은 지난 4년 동안 코스피 200 종목의 배당락 전일 종가에서 배당락 당일 종가 평균 수익률은 1.1에서 1.8% 수준이었다며 배당락 당일은 기업 가치와 무관하게 시장 영향으로 일시적으로 하락해 내일 시초가 매수 시 가장 유리한 종목군은 배당 지급 가능성이 없는 종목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서울경제TV 윤혜림입니다.
최근에 2022년 월드컵 개최지인 카타르가 세계인들의 많은 관심을 받은 바 있었는데요. 내년 초에는 전 세계 당구 팬들의 이목이 대한민국 강원도의 원주시로 집중될 전망입니다. 세계 3쿠션 top ranker들이 총출동하는 세계 선수권 대회가 호텔 인터불고 원주에서 개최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대회의 주관사인 5&6의 오성규 대표와 함께 관련 이야기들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귀한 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대회 공식 명칭을 보니까 원주 호텔 인터불고 월드 3쿠션 그랑프리, 한마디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3쿠션 당구 대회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세계 캐롬 연맹 대회로 저희가 소개를 받았습니다.
네.
연맹을 비롯한 대회 소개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5&6도 좀 궁금한데요. 개괄적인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네. 일단 세계 캐롬 연맹은 세계 당구 연맹 아래에 세계 스누커 연맹, 세계 포켓 연맹, 세계 캐롬 연맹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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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현재 세계 캐롬 연맹 회장님이 세계 당구 연맹 회장을 겸임하고 계세요. 네.
그러다 보니까 캐롬 이 연합 연맹 자체가 그럼 역사가 좀 길겠네요.
그렇죠. 지금 100년 가까이 됐고요.
예.
올림픽 종목입니다. 당구가.
아, 올림픽 정식 종목이죠.
정식 종목이 아니고 올림픽 종목이 있는데 정식 종목은 정식 종목대로 4년마다 올림픽에서 열리고 정식 종목이 아닌 종목들은 4년마다 또 따로 월드게임이라고 합니다.
시범 종목이요? 예. 예. 월드게임을 함께 치르고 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당구가 지금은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입니다.
예. 아시안게임 정식 종목으로 지금 되고 있다라는 부분.
네.
제가 당구를 잘 몰라가지고 예, 많이 여쭤볼 수도 있습니다.
네.
5&6는 어떤 곳이에요?
파이브앤식스는 제가 이제 개인 회사로 한 16년 전에 시작을 하다가 2012년에 이제 법인으로 그때 엔젤 투자를 받아가지고 전환을 했고요.
예. 예.
지금은 이제 저희가 세계 캐롬 연맹의 마케팅하고 미디어 파트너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직접 당구 대회를 전 세계를 다니면서 제작을 해서 전 세계 텔레비전이라든지 디지털 미디어에 공급을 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또 마케팅을 해서 당구 발전을 하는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좀 스포츠 발전에 지금 육성에 또 이바지를 하고 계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네.
걸출한 스타들이 사실 당구 세계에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럼요. 네.
이번 대회는 어떤 선수들이 출전하는지 궁금하고요. 대회 규모도 굉장히 크다고 들었는데 뭐 일정은 어떤지 한번 그 부분도 소개해 주실까요?
그렇죠. 네. 일단 뭐 현재 열리는 대회 중에 총상금 규모로는 현재 가장 큽니다.
얼마예요?
지금 현재 총상금이 한 6억에서 7억 사이 될 예정이고요.
와, 예,
그다음에 세계 랭커들 다 뭐 1위부터 20위까지는 저희가 초청을 해서 오고요.
예,
그 외에 이제 각 나라별로 잘하는 와일드카드 선수들이 또 추가돼서 총 48명의 선수가 출전합니다.
예. 대한민국 선수들도
그중에 약 20여 명 가까운 선수들이 저희 한국 선수들입니다.
한국 선수들이요?
한국에서 열리는 만큼 저희가 또 선발전을 해가지고 한국 선수들 출전 비율을 좀 높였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홈 어드밴티지 <laughs> 이런 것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코로나 때 좀 주춤했었죠?
그렇죠.
아무래도 대회가.
저희가 아무래도 국제대회다 보니까 이 세계대회를 뭐 할 수가 없었죠.
예. 비행기 편도 어렵고요. 예.
그랬는데 다행히도 작년 여름에 우리나라에서 그랑프리를 저희가 열었는데 다행히도 선수들이 자가격리를 감수하면서까지 와서 3주간의 대회를 아주 열정적으로 마치고 아주 대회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성황리에 마쳤고요. 이번에는 그러면 더 기대가 좀 크실 것 같은데요.
네.
원주에서 월드 쓰리 쿠션 그랑프리 개최하는 게 두 번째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우리 인터불고 김상훈 회장님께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인터불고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저희가 월드 스트릿 쿠션 그랑프리를 작년에 하게 됐는데 올해는 더 추가된 스폰서십으로 저희가 상금도 더 늘리게 됐고 선수들도 더 늘릴 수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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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대회 성과는 좀 어땠어요?
지난 대회 저희가 총 예산이 한 16억 정도 들었는데 홍보 효과가 486억이 나왔습니다.
예.
PM 방식으로 했을 때.
어마어마하네요.
예.
어마어마한.
그만큼 많은 미디어를 통해서 송출이 됐고 수백만 명의 이제 시청자들이 케이블 TV를 통해서 보셨고 뭐 유튜브라든지 네이버, 카카오 이런 디지털 미디어 쪽으로도 아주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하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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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표님이 지금 또 수장으로 계신 5&6는 당구 대회 아까 마케팅이나 여러 가지 세계를 돌면서 당구 산업 발전에 이바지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 외에도 어떤 사업들이 좀 되고 있습니까?
그렇죠. 사실 저희가 당구 대회만 하게 되면은 아직까지 그 스폰서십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이 수익 구조를 맞추기 쉽지 않거든요.
예.
근데 다행히도 저희가 용품 사업을 어느 정도 성공적으로 이루어서 당구 큐라든지 당구대라든지 당구대천, 당구 스코어링 시스템 이런 자회사나 협력업체들이랑 협업을 해가지고 그쪽으로 저희가 매출을 또 올리고 있습니다.
예. 예. 제반 인프라들을 함께 구축을 하는데 또 사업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당구 인구가 좀 많이 늘었죠, 요즘에?
그럼요. 당구 인구는 기본적으로 시청하시는 분들, 즐기는 분들, 1년에 당구장을 한 번이라도 오시는 분들 따지면은 1,000만 명입니다.
예. 원래 많았잖아요, 근데 사실. 예.
네.
저도 1년에 한 2번 정도는 명절 때마다 저희 장인어른이랑 꼭 가는 것 같은데.
네. 그리고 이 당구만큼 남녀노소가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스포츠가 없죠.
그렇죠. 예, 재밌어요.
네.
그리고 오랜만에 가도 재밌고 또 대화하기 주제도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당구 인구가 늘고 있다 보니까 뭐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당구가 인구가 늘어나고 이렇게 스포츠의 장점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장점을 꼽아주실 수가 있을까요, 당구에?
네. 엄청나게 많죠. 참고로 제가 예를 들면은 아이들이 이 당구를 하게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아이들의 창의력이나 이 학습 능력들이 굉장히 뛰어나게 됩니다. 제가 20년 전에 처음에 당구 쪽에 뛰어들었을 때 당구 학원을 했었는데 그 당시 초등학교 5학년 학생을 가르쳤었거든요.
예. 예. 예.
그 친구가 당구를 몇 년 배운 이후에 당구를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어요. 이유가 뭐냐?
너무 잘 쳐서요?
공부를 갑자기 너무 잘하게 돼가지고 당구를 하다가 공부를 너무 잘하게 돼서 학교 교장 선생님이 무슨 당구냐, 당구 절대 나가면 안 된다.
당구를 하다가요? 예.
얘는 공부로 시켜야 된다.
음.
그래서 공부를 얼마나 잘하길래 그렇습니까? 그랬더니 모의고사를 봤는데 전국 1등을 했답니다. 네, 그래서 아쉽게도 그 친구가 당구 쪽으로도 재능이 있었는데 더 이상 당구를 하지 못하고 학업으로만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럼 당구를 예, 전혀 몰랐던 거죠.
시작할 때는 공부에 별로 두각을 안 나타냈었죠.
예. 그러면은 최근에 보면은 당구를 시작하는데 이제 취미나 동호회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선수 활동을 바라보면서 오시는 분들도 그렇다면 좀 많이 늘었나요?
네. 그럼요.
음.
지금 우리나라의 전체 뭐 프로나 협회나 이런 데 다 활동하는 선수들, 등록 선수들만 봐도 한 1,500명 정도 되고요.
어.
그 외에 동호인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은 수십 명입니다.
수도 없이 예, 많이 있다.
예, 그렇죠.
외람된 질문인데 대표님은 그 선수 출신이신 거죠?
사실 지금 현역 선수이기도 합니다.
아, 아직도 현직에서 뛰시면서 또 활동을 하시면서 또 이런 저변 활동을 위해서 예, 또 노력을 하고 계신 예, 그런 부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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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실례지만 얼마 그 스코어라고 하나요? 어떻게 되십니까?
모두 저도 뭐 세계적인 선수들과 똑같은 핸디를 놓고 치는데 제가 거의 지죠, 당연히.
예.
요번엔 안 나가시죠?
아, 당연히 예.
예.
저희는 주최자다 보니까 예, 네.
나갈 수는 없고요. 예. 그러면 이제 질문을 좀 드려볼 텐데 그 5&6의 목표와 비전 그리고 이번 대회를 바라보는 여러 가지 마음가짐이 있으실 텐데 그런 부분을 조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저희는 제가 당구 쪽으로, 저는 당구로 혜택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무역회사를 다니다가 전업을 당구 쪽으로 했는데 그 이유가 뭔가 제가 뭐 학력이 좋은 것도 아니었고 백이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잘할 수 있는 걸 해보자라고 해서 당구 쪽을 선택을 했는데 당구 쪽이 미개발 분야였습니다.
예.
20년 전에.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하다 보니까 뭔가 좋은 기회가 생겼고 이 종목을 스포츠를 더 사랑하게 됐고, 네, 또 그래서 그 혜택을 받은 만큼 제가 더 이거를 더 키워야 된다라는 그런 또 의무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 5&6의 또 사명이 이 5하고 6이지 않습니까?
예.
5대양 6대주를 저희가 다 당구로 이렇게 건전한 이 스포츠를 보급을 즐기게 만들겠다, 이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저 그래서 왜 당구면은 이제 3, 4로 안 하셨나라는 <laughs> 생각이, 예, 3구, 4구로 안 하셨나 이런 생각도 들고, 예.
예. 네. 그렇죠. 이제 당구는 뭐 3쿠션도 있고 뭐 4구도 있지만 스누커 포켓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전체를 보고 하는 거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5대양 6대주로 쭉쭉 뻗어나가시면서 대한민국의 당구 발전을 앞으로도 향해서 항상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사실 해외 업체 중에 당구 쪽으로 상당히 성공을 거둔 용품 업체들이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당구 대회나 이런 이벤트를 미디어를 주도하면서 우리나라 기업 중에 이 세계적인 용품 회사가 또 생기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또 저희가 당구 쪽에서는 최초의 상장 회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꼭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성규 5&6 대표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SEN 경제라이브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